소낙비 온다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네? 소낙비?
저거 언제 그렸어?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하는데?
아, 틈틈이 그렸습니다.
<laughs> 와, 나 무시무시하다. 여기 뭔가 있어서 올라와 보긴 왔는데.
이게 뭔지 알아요?
이웃집 토토로
어우, 그러세요.
마지막 소녀의
눈.
눈을 그리고 있습니다.
수영장입니다. 드디어 살았어요.
예.
좋은 붓으로 한번 칠해봐요.
소녀의 눈동자를 그렸습니다. 저쪽에서 잡았어야 되는데 그랬나 보다. 여기서는 손이 가려가지고 그리는 모습이 안 보이네.
왼손으로. 저는 양손잡이거든요.
왼손으로 하다 삐뚤어지면 어떡해, 눈동자가.
아, 저는 양손잡이입니다.
이게 그림 그리는 게 쉬워 보이지만 벽이 울퉁불퉁해가지고 하나하나 점 찍듯이 저렇게
예.
작업을 해야 됩니다.
붓으로 쓱쓱 그리는 게 아니라요. 점으로 찍어야 돼요, 이거.
눈동자 하나 찍는데도 지금 5분가량 걸리고 있습니다. 그럼 총 제작 시간이 이게 얼마나 걸린 거지?
이게, 3일 걸렸나?
3일? 그새 숨어서 한 거야? 나한테 들키면 혼날까봐?
왜?
아니 저기 그거 그림 그릴 때만 되면은 사람이 이상해져서 새벽 7시에 일어나고 그림만 시작하면은요 사람이 달라져요. 방수 코팅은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이 위에 그냥 칙칙 뿌리면 되는 거야?
아니요. 그럼요.
<laughs> 다 그랬다면서 왜 안 내려가고 거기다 뭐 하고 있어?
아, 예, 마지막. 사인.
뭐 하고 있어요? 뭐? 내 이름은 거기다 왜 써?
아, 차명희. 우리 일심동체잖아. 당신이 이거 허락을 안 해주면 내가 그리겠어?
나 안 허락해줬는데.
허락했잖아.
어? 빗속에 당신이 몰래 그린 거지? 난 안 허락했는데.
그랬나?
응.
그럼 지워?
<laughs> 지울 수 있어?
하얀 걸로 페인트 덧칠하면 되지.
벽 얼룩져서 안 되니까.
네.
사후 허락. 이제 그것만 하면 진짜 끝이지?
네.
마무리 작업.
네. 방수 스프레이 뿌리고 있습니다.
그게 방수 스프레이예요?
네.
그거 뿌리면은 물 안 맞아요?
그렇게 믿고 있지요.
별게 다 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귀엽다, 토토로가. 얘는 입은 어딨어?
이거 없어요.
토토로는 입이 없어?
아, 이거 하나 있는데, 끝났어.
응.
당신은 나보다 훨씬 똑똑해. 나는 깜빡했어. 깜빡. 입하는 거를 깜빡했어. 일부러 생각한 게 아니라. 끝!
예, 수고하셨습니다.
승진으로 급하게.
<laughs> 갑자기 토토로의 입이 생겼습니다. 활용 점, 뭐야 저건 점구?
정구, 활용정무.
이로써 두 번째 벽화 작업. 아니, 이제 벽에 하는 벽화는 이제 그만할 거죠?
네, 아니요.
네.
아, 이거 많이 해주면 싸게 사람들이 싸게 주잖아.
두 번째, 두 번째 토토로 마지막 벽화 작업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네. 여기 이제 이렇게 치워서, 여기 현장에 감독이 와서 치우려고 그러길래, 당신은 기술적인 거 해라. 나머지는 내가 한다.
노가다 맞죠?
네. 난 노가다 체질이야, 나는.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걱정 마세요. 삽 줄까요?
삽을 안 돼요, 이거는. 삽으로 안 됩니다.
아무리 기계화가 발달해도 사람의 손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네요.
이거 너무
으아! 저 밑에서 집어 던진 돌 나르게 하고.
확실하게 내 뒤처리는 내가 한다. 이게 자유의 기본 정신이야.